20년이 넘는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갖고 있는 전라북도 법원 경매 전문 한국경매입니다. 최근 주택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면서 아파트 대신 가격 경쟁력이 있고 실거주 면적이 넓은 빌라나 타운하우스 경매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전주 시내에서 괜찮은 입지에 넓은 면적의 주택을 찾는 실수요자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물건은 전주 덕진구의 주거 선호 지역에 위치한 전주 우아동 1조 타운하우스 경매 사건입니다. 넓은 전용 면적의 이 물건은 현재 한 번 유찰되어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5 타경 630호이고 전주법원에서 진행하며 매각 기일은 25년 11월 24일입니다. 첫 감정가 2억 200만원에서 한 번 유찰되어 현재 최저가는 1억 4,140만 원입니다. 우아동 1조 타운하우스는 2017년 건축된 단지형 연립주택입니다. 총 5층 중 이번 물건은 4층에 403호이며 전용 면적이 25평이고 공급 면적은 34평형으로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평면도를 보면 방이 3개, 욕실이 2개의 구조로 보입니다. 1조 타운하우스가 위치한 전주시 덕진구 우아동 1가는 전주의 전통적인 주택가 중 하나로 실거주 수요가 꾸준한 지역입니다. 이번 물건은 아중초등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교육 환경이 양호하여 자녀를 둔 실수요자에게도 유용합니다. 이곳 빌라는 얼마 전에도 두 건이 경매 진행되어 2차에서 낙찰을 받아갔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어 4층이어도 불편함은 없겠네요. 우아동 1조 타운하우스 연립주택 1동 403호 경매 물건이 감정가 2억 200만원에서 1회 유찰되어 11월 24일 최저가 1억 4,140만원으로 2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경매에 관심은 있으나 망설이고 계시다면 저에게 맡기시면 됩니다. 저는 전라북도에서 20년 이상 경매를 전문으로 해온 한국경매 대표입니다. 여러분은 복잡한 서류 등 신경 쓸 일 없이 최종 결과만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주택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법원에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으로서 정식 절차에 따라 의뢰인을 대신해 권리 분석부터 입찰 그리고 잔금 납부 및 명도까지 경매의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법정 보수가 정해져 있지만 저는 그보다 낮은 비용으로 의뢰인의 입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전주 우아동 1조 타운하우스 경매의 성공적인 낙찰과 입주를 제가 책임지겠습니다.